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함께 살게 되면은 조상신명님들을 어떻게 모셔야 할까 하는 주제입니다. 굉장히 흥미로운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무속에서는 조상신명을 모시는 방식이 그 가문의 전통이라든지 개인의 무속적인 능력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함께 생활을 하는 경우에는 조상신명을 어떻게 모셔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우선 조상신명을 모시는 일은 무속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조상신명은 집안의 안녕과 보호를 담당하는 영적인 존재로서 이 신명을 어떻게 모시느냐에 따라서 가족의 운명, 운세, 집안의 평화가 달라진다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자 무속인이든 여자 무속인이든 각자 집안의 조상신을 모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두 무속인이 함께 살 경우에는 조상신명들에 대한 합의가 필수적입니다. 조상신명을 모시는 장소는 가정 내에 가장 정갈한 곳, 조용한 곳, 이런 곳에 마련을 하면 좋고, 이를 위해서 별도의 신당이나 조상신명을 모실 공간들을 따로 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함께 생활을 하는 경우에 두 사람의 조상신명은 각각 어떻게 모셔야 할까요? 아니면 하나의 공간에 다 모셔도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은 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각 무속인이 모시는 조상신이 다를 경우에는 신당을 분리해 두는 것이 좋은 것입니다. 남자의 가문과 여자의 가문이 틀리고 각자의 조상신을 모시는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신에 대한 예의자 조상신에 대한 존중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는 각 가문이 지니고 있는 전통과 문화, 그리고 조상신명이 가지는 그 힘과 영향력에 대한 경의의 표현이기도 한 것입니다. 두 사람이 신당을 나누어서 관리함으로써 조상신 간의 갈등도 피할 수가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 따라서는 두 무속인이 모시는 신령이나 조상신명이 서로 조화를 이루어서 바로 한 곳에 모실 수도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서로 동의를 하고 신령님 간에 합이 가능하다고 느껴질 때에 하나의 신당에 모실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속인들이 각자의 조상신명과 영적인 교류를 하는 것이며 조상신명의 뜻을 묻고 이를 통해서 올바른 방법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조상신명의 뜻에 따라서 신명의 배치와 제례의식을 준비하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이 경우에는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신령님의 성격이라든지 상성이 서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서는 반드시 두 무속인이 함께 의논을 하고 조상신명의 뜻을 존중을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신명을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방식이나 일정도 상의를 하고 서로 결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또한 조상신명을 모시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가 있는 이런 갈등이라든지 불화를 막기 위해서는 정기적으로 무속의식을 통해서 조상신명님께 화합하기를 빌거나 신령님들의 기운을 조화롭게 유지하려는 서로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점은 조상신명님을 모시는 날이나 제사를 지내 올릴 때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각각의 역할을 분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무속인들은 자신이 맡은 역할에 따라서 신령님과 소통을 하는 방식들이 다를 수 있는 것입니다. 남자 무속인이 강한 보호자적인 에너지를 전달을 한다면 여자 무속인은 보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에너지를 전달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화들이 조상신명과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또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조상신명을 모시는 방법에 있어서는 무속인 여러분들의 개별적인 신앙생활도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무속인들은 각자의 영적인 그 능력에 따라서 조상신명과 교류하는 이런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각각의 방식대로 조상신명을 섬겨나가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때 서로의 방식을 존중해주고 각자의 신앙을 지켜줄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함께 살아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화는 필요하겠지만 각자의 신앙 방식들은 반드시 인정을 하면서 서로 협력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함께 조상신명을 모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상호 존중, 상호 협력입니다. 무속신앙에서는 조상신명뿐 아니라 다양한 천신만신 모든 신령님들을 섬기기 때문에 각 신령님들의 기운들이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를 위해서 서로의 신앙생활 자체를 존중해주고 함께 조화롭게 제례의식을 준비해 나가는 것이 좋다 이 말입니다. 두 사람의 무속적인 능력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상호 서로 이해를 바탕으로 조상신명을 모셔 나간다면 큰 문제는 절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남자 무속인과 여자 무속인이 함께 살며 조상신을 모시는 방법은 각자의 가문과 신령님들의 그 존중하는 방식이 합의가 되어 이루어져야 한다 이 말입니다. 조상신명을 각각 모실지 하나의 신당에서 함께 모실지는 두 무속인의 합의와 조상신명의 뜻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조상신명의 기운을 존중하고 각자의 신앙을 인정해 주고 조화롭게 생활해 나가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두 무속인이 함께 살면서도 조상신명을 잘 모시고 가정의 평화를 지켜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서로 각자의 욕심을 부리면 절대 함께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한테는 크나큰 힘과 응원이 될 수 있습니다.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